일일 근로자나 아르바이트에 대한 근로기준법이 강화되면서 근로계약서 작성도 중요시되고 있는데요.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근로자를 채용한 경우에 고용주에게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을 체결할 때 반드시 서면으로 체결할 필요는 없고 구두계약도 유효합니다. 다만 구두계약의 경우에 나중에 분쟁이 발생하면 자신에게 유리한 사항을 입증할 수 없는 문제점이 생기는데요. 이러한 근로자의 불이익을 방지하기 위한 규정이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17조에 의하면 사용자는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근로자에게 임금, 근로시간, 휴일, 유급휴가, 기타 근로조건 등을 명시하도록 규정하여 사실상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도록 하였습니다. 따라서 아르바이트를 고용하는 경우에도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야 하고, 만약 사용자가 근로자를 고용하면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은 경우에는 사용자에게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소홀하기 쉬운 부분이지만 단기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도 사용자나 근로자를 위하여 반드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여 근로조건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